종이, 라이터, 꽃, 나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종이.
잘 부탁드립니다.
그냥 간단하게 둘 다 종이 먹었으면 좋겠다. 붕대까지.
소란을 떨고 싶은 것은 아니네요.
나무 캐가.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라이터, 라이터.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좋아. 소주 만들고, 로제 만들고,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소주 하나 더 만들고, 스태미나 채우고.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엔간한 거 다 주웠어. 이제 가. 바로 숲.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꽃.
진짜로요.
꽃만 주우면.
사적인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상한 게 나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 팔 수는 있겠습니다.
이렇게 화상검 나왔고.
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
와. 지화까지. 이제 킬하면서 다니면 돼. 밑에 누구 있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가능하면 꽃 주워주면 좋고, 여기서. 아야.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햄버거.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잘못 먹었다. 에이씨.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빠르게 모래사장으로
하, 마침 목이 말랐어요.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먹어주자. 등껍질 좋은데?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자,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왜 뭐 있죠?
사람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가죽. 쇠사슬이랑 이거 뭐야? 캔. 어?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엄마한테 죽으셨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에반데.
할 수는 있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장 마감입니다.
히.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피템이 없었구나. 나도 피템이 없네.
저런, 실패하셨군요.
어머,
산 사람은 살아야죠.
뭐가 이렇게 없었어?
안 그렇습니까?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일루. 아, 이제 센 타이밍이다. 피템만 좀 들고 다니면 되겠다.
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가 아까 버려놓은 거. 약초. 보약 만들어.
바닷가의 육지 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시야가 좁아지네요. 조심해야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위에 누가 있네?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여기?
장 마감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Come on, come on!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어, 너 무기 없네? 바이.
잘 될 겁니다.
정의를 위하여. 싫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바이. 일단 이거 하나 들고 있자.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
아하, 피템이 없니 왜 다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그런 실패하셨군요.
감자 캐러 가야겠다. 감자.
일종의 투자라고 봐야겠죠?
오, 내가 좀 엄청 세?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아이씨. 인벤토리 충분치 않은 거 에반데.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피템은 됐고 스태미나 템만 좀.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에 재키. 어우, 재키 좀 센데? 재키도 3kill이야?
저런, 실패하셨군요.
내가 더 센데? 어?
잘 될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쳐야 돼.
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
아, 죽었다.
재밌을 거야.
죽었다.
받아주세요.
아, 제발! 나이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후!
와, 이걸 잡았네. 와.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와, 이걸 잡았네. 지렸다.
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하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정도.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가자. 하, 팔찌랑 붕대를 주우러 가야 되는데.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골목길, 학교 골목길 순으로 찾아가보죠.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밑에 쇼이치. 저렇게 죽어있는 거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레벨업 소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밑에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라이트. 좋아요.
학생보다는 학부모 쪽에 이입이 쉽군요.
골목길. 아, 표가 약한데? 괜찮네. 바로 골목길. 팔찌 하나만 주면 돼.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아이씨.
죽어주시죠! 별로 깔끔한 동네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한 번만, 한 번만.
저런, 실패하셨군요.
에이씨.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잘 가라.
넌 뒤져.
잘 될 겁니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펑.
별로 깔끔한 동네는 아니군요.
아직 뜨거운 오일이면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스태미나. 됐어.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여기서 바로 팔찌 주워.
예측 안 되는 위험은 사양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정한 업무의 시작이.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팔찌, 팔찌. 팔찌. 주웠다. 드랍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좋았어. 대구 잡아야 됩니다. 대구. 대구 잡을 데가 없네.
사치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Oh my god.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예측 안 되는 위험은 사양입니다.
5명? 저 2명보다는 내가 훨씬 세 지금.
호재였으면 좋겠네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 어디?
별로 깔끔한 동네는 아니군요.
거기 누구니?
잘 될 겁니다.
빨리 간다.
와우, 무기 없는 찐따 재키.
예측 안 되는 위험은 사양입니다.
이거 타고 도망가겠네.
저런, 실패하셨군요.
어? 아니네? 그래서 뭐해?
잘 될 겁니다.
시작할까?
아, 이속 존나 빠르.
서민적인 곳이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죽어주시지!
아, 못 잡았어. 아, 아깝다. 너무 아깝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너무 아깝다. 5일? 또 여기 죽어있네.
저런, 실패하셨군요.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서민적인 곳이군요. 친숙하네요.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척밀. 아, 너무 아쉽다, 진짜. W 조금만 더 빨리 탔으면 잡은 거잖아.
부식도 상자도 열어봐야 하죠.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아쉽네.
서민적인 곳이군요.
하, 재키 못 잡았고 절로 한번 가볼까?
친숙하네요.
고마.
잘 될 겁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왜 안 먹어져?
서민적인 곳이군요. 친숙하네요. 소란을 떨고 싶은 곳은 아니에요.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받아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위에 재키,
소란을 떨고 싶은 곳은 아니에요.
너네들이 싸워. 가서. 너네들이 싸워. 굳이 안 들어갈게요. 쟤네 말고도 사람 있어. 어차피 쟤네 둘이 싸울 거야. 재키랑 아리아드나? 나는 여기 그냥 먹고 있으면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가 죽은 거야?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재키 죽은 거야?
마음의 평화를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내가 너무 압도적으로 세서 이거. 밑에 가서 대기치고 있을까 아예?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누구든 일로 오지 않을까? 여기 좀 대기치고 있자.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무기 없는 제키 무조건 빠비고, 모자 없는 매그? 저것도 빠비고, 쇼이치랑 손싸움. 그리고 얘 조심해야 돼. 아리 어쩌고.
마음의 평화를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여기 뭐 동물 더 없나? 여기 곰 있지 않나? 어, 밑에 있다. 저 닭 잡고 있나 본데? 늑대인가 닭인가. 넌 죽었다. 쇼이치구나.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나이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옴뇸뇸.
차 한잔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이네.
양호한 카메라.
사적인 원한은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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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얘 먼저 잡는 게 좋은데.
차 한잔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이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아이템.
받아주세요.
아, 이걸 못 맞춰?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딱 대감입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너만 남았다.
차 한잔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이네.
오, 무기를 안 들었니? 너도 단검이구나. 좋아. 나 궁 없어. 친구야, 나 궁 없다니까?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네, 나이스.
잘 될 겁니다.
뭐야, 뭐야, 뭐야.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걱정도 없죠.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여러분의 목숨은 제가 필요한 곳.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Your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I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